2025년 9월 8일 크립토 정보시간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뉴스와 거래량이 폭발한 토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줄여서 WLFI를 소개합니다. 최근 신규 상장, 초대형 거래대금, 그리고 높은 화제성 덕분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린 프로젝트죠. 먼저 한 문장 요약입니다. WLFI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의사결정에 투표권을 주지만 지분, 배당, 수익 청구권은 없습니다. 이 부분은 프로젝트 문서에 아주 명확하게 적혀 있어요. 운영 주체는 미국 델라웨어 비영리 법인이고 지갑당 5% 투표 상한 같은 룰도 있습니다. 상장 직후 거래대금이 급증했고 대형 거래소의 이벤트도 겹치며 가격이 크게 오르기도 하고 반대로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 레버리지는 비권장입니다. 가격과 시총 같은 지표는 코인마켓캡 CMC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길 권합니다. 오늘 기준으로는 시총 상위 30위권, 하루 거래대금 수십억 달러로 표기되지만 수치는 계속 바뀌니 투자 결정 시점에 최신값을 꼭 확인하세요. 핵심은 이것입니다. WLFI의 가치는 투표라는 실사용에서 옵니다. 스냅샷 제한과 투표, 포럼 이슈를 꾸준히 보는 분들에겐 이 토큰의 효용이 명확해요. 반대로 뉴스만 보고 가격 베팅을 하면 이벤트가 끝난 이후에 변동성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상장 초기에는 급락 보도가 있었고 일부 보안 관련 이슈가 제기된 기사도 있었죠. 그래서 사실관계와 공식 공지는 반드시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언제나 원문 공식 페이지를 1순위로 보세요. 이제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거래소 이벤트 마감일과 추가 상장 공지를 달력에 표시하세요. 둘째, 오더 북 깊이, 스프레드, 그리고 파생 쪽 펀딩 비율, 미결제약정 즉 OI의 급변을 주시하세요. 셋째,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면 그 시점에 매도압에 대비하세요. 넷째, 계약 주소 공식 도메인을 꼭 확인하고 사칭 토큰에 주의하세요. 자, 이제부터는 이 내용을 조금 더 천천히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한눈에 요약입니다. WLFI는 무엇인가? WLFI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ERC20 표준으로 발행됐고 프로토콜 의사결정에 투표권을 줍니다. 대신 지분 배당 권리는 없고 운영은 미국 델라웨어 비영리 법인이 맡습니다.
지갑당 5% 투표 상한 같은 독특한 규칙이 있죠. 왜 핫한가? 9월 초 전후 대형 거래소 동시 상장 이벤트, 수십억 달러급 거래대금, 글로벌 톱 30위권 시총 급부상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당연히 변동성은 매우 큽니다. 가격거래 예시로는 시총 약 55 내지 60억 달러, 24시간 거래대금 16억 원에서 18억 달러대 같은 숫자가 관측되었지만 이 또한 실시간 확인이 필요합니다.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예요. 첫째, 미국 내 제도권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둘째, 거버넌스 토큰의 성격, 투표권 제공, 투자 수익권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셋째, 상장 직후 초고유동성, 고변동, 이벤트와 정치적 이슈가 가격 변동을 촉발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맥락은 WLFI가 트럼프 일가와 얽힌 프로젝트의 토큰이라는 점입니다. 공식 문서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명예 공동 창업자, 도널드 주니어 에릭 배런이 공동 창립자로 언급됩니다. 다만 동시에 법적 설립자나 임원은 아니다라는 고지가 함께 있어요. 상장 직후에는 일가 보유 물량의 시가가치가 수십억 달러라는 보도도 있었고 저스틴 선 관련 물량 동결 논란 같은 잡음도 있었습니다. 결론만 말하면 정치 규제 이슈에 민감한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이 코인은 뭔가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미국 기반 DeFi 접근성을 내세웁니다. WLFI는 의사결정 투표 토큰이에요. 다시 강조하지만 투표권만 주고 지분 배당 수익 청구권은 없습니다. 왜 지금 주목받나? 상장과 동시에 거래소 이벤트가 붙었습니다. 예를 들어 경품성 토큰 이벤트 같은 유동성 부스트가 있었죠. 글로벌 주요 매체가 런칭과 초기 시총, 거래대금을 대서특필하면서 초반에는 급등 급락이 반복되는 초고변동 구간이 형성됐습니다. 실시간으로는 시총 상위권과 수십억 달러 거래대금이 관찰되며 단기 트레이더들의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토큰의 본질, 5줄 정리입니다. 첫째, 유틸리티는 거버넌스. 1토큰은 1표지만 지갑당 5% 투표 상한이 있습니다. 둘째, 미국 델라웨어의 비영리 법인이 주체입니다. 문서상 DAO는 아닙니다. 셋째, 권리 제한. 지분 배당 수익 청구권 없음. 투자 시세 차익 기대용이 아니다라는 경고가 반복됩니다. 넷째, 거버넌스 구현. 스냅샷 기반의 off-chain 투표를 하고 실행은 multisig, 즉 다중서명을 집행합니다.
다섯째, 미션. 미국을 crypto의 본거지로라는 메시지와 달러 연계 내러티브가 강조됩니다. 토크노믹스와 유통입니다. 총 발행량은 1000억 WLFI로 고정입니다. 상장 직후 유통량은 수백억 개 구간으로 보도 트래커 수치가 있었지만 출처마다 수치가 조금씩 달랐습니다. 분배는 초기 비양도였다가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 일부 해제되었고 팀 대형 보유분의 매각 제한 락 규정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문구, 투자 목적 취득 경고도 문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토큰을 지분증권처럼 오해하지 말라는 취지죠. 상장거래 구조, 유동성 포인트입니다. 주요 글로벌 거래소 스팟 상장과 이벤트가 공지되며 유동성이 폭발했습니다. 일부 거래소에서는 파생 상품도 언급됩니다. 국내 거래소도 업비트, 빗썸, 코인원에서 거래 지원 공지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시간 수치로는 24시간 거래대금 10억 달러대 이상, 시총 50억 달러대 이상, 랭킹 상위권이 관측되지만 다시 한번 실시간 확인이 필요합니다. 주의 포인트는 초기 스프레드 확대, slippage, 김프, 역프, 그리고 이벤트 종료 시 거래대금 급감 가능성입니다. 내러티브, 즉 서사와 트리거입니다. 정치, 브랜드 파워가 큽니다. 글로벌 뉴스에서 계속 언급되면 social buzz와 단기 수급이 동시에 자극됩니다. 거버넌스 실험, 예컨대 5% 투표 상한과 multisig 집행, 이 실제 운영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중장기 관전 포인트입니다. 추가 상장이나 이벤트 연장 같은 뉴스는 단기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리스크를 정리합니다. 초고변동성입니다. 상장 직후의 급등 급락은 반복되는 패턴이었습니다. 거버넌스 법무입니다. 프로젝트는 DAO가 아니며 법인 통제와 multisig 재량 조항으로 의사결정 집중 가능성이 있습니다. 규제 환경 변화에도 민감합니다. 공시 불일치입니다. 유통량, FDV 같은 수치는 출처마다 다를 수 있어 항상 원문 공식 페이지를 다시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투자 체크리스트 실전용입니다. 첫째, 실시간 지표입니다. CMC의 가격, 시총, 거래대금, 거래소별 오더 북 깊이, 스프레드를 체크하세요. 둘째, 캘린더 관리입니다. 이벤트 마감일, 추가 상장 공지, lockup 해제 일정을 추적하세요. 셋째, 거버넌스 follow-up입니다. 스냅샷 제한 투표, 포럼 토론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이 토큰의 핵심 가치는 투표입니다. 넷째, 리스크 관리입니다. 레버리지는 축소, stop loss는 명확, 분할 진입 분할 청산, 거래소 지갑 분산으로 기본기를 지키세요. 다섯째, 보안입니다. 계약 주소와 공식 도메인만 사용하세요.
ticker가 같은 사칭 토큰에 유의하세요. 자주 묻는 질문, Q&A입니다. 배당 토큰인가요? 아니요. 거버넌스 투표권만 제공합니다. 지분 배당 수익 청구권은 없습니다. 미국 프로젝트라서 더 안전한가요? 관할과 법인 구조가 미국 기반일 뿐 가격, 보안, 규제 리스크는 별개입니다. 문서에 위험 고지가 충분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오르내리나요? 상장 초기의 유동성, 이벤트, 뉴스가 겹치며 체결 강도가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초보자 레버리지는 비권장입니다. 트레이드 아이디어입니다. 사고방식 예시입니다. 모멘텀 관점입니다. 뉴스가 발표되는 시점과 실행되는 시점을 나눠보고 이벤트의 전중후를 구분해 대응하세요. 가치장기 관점입니다. WLFI의 가치는 투표권입니다. 거버넌스에 실제로 참여할 유틸리티가 있는지 점검하세요. 가격만 보는 베팅은 뉴스 소멸에 취약합니다. 리스크 헤지입니다. 포지션 일부 현금화 헤지, 이벤트 종료 전후 펀딩 OI 급변을 감시하세요. WLFI와 트럼프 일가 관계 정리입니다. 첫째, 공식 문서의 표기입니다. 문서에는 도널드 주니어 트럼프의 비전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문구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은 명예 공동 창립자, 아들 3인은 공동 창립자로 열거되어 있습니다. 둘째, 법적 지위의 한계입니다. 같은 문서에서 트럼프 본인, 가족, 트럼프 오거니제이션 관계자는 법적 설립자, 임원, 직원이 아니다라고 명확히 적혀 있습니다. 브랜딩명의 직함은 있으나 법적 경영권은 아니라는 고지죠. 셋째, 상업적 계약 구조입니다. DT 마크스 DEFI LLC, 트럼프 측 계열이 이름, 이미지, 홍보 사용권 제공과 프로젝트 홍보에 대한 서비스 계약으로 대규모 WLFI 토큰과 순수익 배분을 받는 구조가 공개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파트너는 남은 몫을 가져가는 형태죠. 넷째, 시장 이슈입니다. 상장 직후 일가 보유 몫의 시가가 수십억 달러라는 보도가 나왔고 특정 파트너 관련 물량 동결 논란 같은 이슈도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치 규제 거버넌스 이슈에 민감한 자산임이 확인됩니다. 정리하면 WLFI는 브랜딩과 홍보에 트럼프 일가가 깊게 얽혀있지만 법적 설립자, 임원 지위는 공식적으로 부인되는 서비스 계약형 구조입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정치 뉴스의 파동과 거버넌스 실험의 결과, 그리고 이벤트 일정이 가격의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결론입니다. WLFI는 투표권 토큰입니다. 상장 초기에는 이벤트와 뉴스에 크게 흔들리지만 장기 가치는 거버넌스의 실제 사용, 즉 투표와 의사결정 참여가 증명할 것입니다.
단기 트레이딩은 유동성과 타이밍, 중장기는 거버넌스 실사용 데이터를 보세요. 그리고 언제나 분할, 손절, 분산, 이 세 가지 기본기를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줄여서 WLFI 토큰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기억해 주세요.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세요. 지금 구독하고 Invest Better, Live Better. 이 내용을 마음으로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머니핏 코리아 굿뉴스 GNTV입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